안녕하세요. 클럽이민 뉴스 강주연입니다. 오늘도 미국 투자이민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투자이민 수속 실적 일 위를 지키고 있는 저희 클럽이민의 오십사 번째 프로젝트에 대한 원금 상환을 완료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금까지 클럽이민 고객 약 삼천여 명이 미국 투자이민을 통해 미국 영주권을 취득하셨습니다. 올해 하반기에도 약 여섯 개 프로젝트에 관하여 원금 상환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는 당사의 안전지향적이고 보수적인 안목의 프로젝트 선정과 상담 및 계약과 동시에 영구 영주권 취득까지 한결같은 관리로 고객분들의 신뢰를 얻은 결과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K 고객님의 원금 상환 타임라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 이십일일 엔와이아이에프 프로젝트로 이민국 접수, 이천십칠 년 이월 이십칠일 이민국 승인, 이천십구 년 시월 삼일 조건 해지 접수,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육일 투자금 상환 완료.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캐나다 뉴스입니다. 캐나다의 델타 변이 확산이 가속되면서 마스크 착용을 다시 의무화하는 등 각지에서 코로나십구 방역 규제 강화 조치의 일환으로 백신 여권 도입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처음으로 백신 여권 도입 계획을 밝힌 퀘벡주는 지난달 몬트리올 등 주요 지역의 초중고 학생들의 교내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고 구월 일일부터 백신 여권제 시행에 돌입했습니다. 퀘벡주의 브리티시 컬럼비아주도 십삼 일부터 인구가 가장 많은 온타리오주는 오는 이십이일부터 백신 여권제 시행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현재 캐나다는 백신 접종 대상인 십이 세 이상 캐나다인 중 칠십구 퍼센트가 코로나 백신 완전 접종을 마친 상태입니다. 다음은 파나마 소식입니다. 클럽이민 오 고객님은 파나마 은퇴 비자 신청을 위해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일 파나마로 출발하셨습니다. 파나마 현지에서 변호사와 함께 이민국의 은퇴 비자 신청과 육 개월 기간의 멀티비자 카드 수령, 그리고 은행 계좌 개설까지 마친 후 한국으로 무사히 귀국하셨습니다. 향후 육 개월 이내 영주권을 수령하기 위해 이 차 파나마 방문 일정이 예정되어 있으십니다. 또한 클럽이민은 주한 파나마 대사님의 초청으로 지난 팔월 십팔일 파나마 대사관에서 대사님과 단독 미팅을 가지며 앞으로의 지속적인 협력 관계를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파나마 이민, 영주권 카드 승인 및 수령까지 클럽 이민이 함께합니다. 다음은 세미나 공지입니다. 구월 십일일 토요일 한 시 오십만 불 미국 투자 이민 마지막 기회, 구월 십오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캐나다 스타트업 비자, 일곱 시 미국 투자 이민에 관한 세미나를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참석을 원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홈페이지나 전화로 사전 예약 부탁드리겠습니다.
구월은 민족 대명절 추석이 있는 달입니다. 가족과 더불어 안전하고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 이상으로 클럽 이민뉴스 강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